아멘. 은밀하게 보시는 하나님, 이러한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1절부터 4절 말씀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구제를 할 때에 은밀하게 해라. 은밀하게 해라. 은밀한 중에 하나님께서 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어려운 사람을 구제할 때에 은밀한 중에 우리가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구제를 하면 하나님이 은밀한 중에 보시고 하나님께서 상을 주십니다. 근데 구제를 하고서 하나님으로부터 상을 받지 못하는 구제가 있는데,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떠들썩하게 사람들 다 알게 하면서 구제를 하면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은밀하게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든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우리들의 마음을 다 달아보시는 하나님, 우리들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 계시는, 은밀하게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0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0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삼가 이 작은 자 중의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소자를 선대를 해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소자를 업신여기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권속을 볼 때에 하나님이 보시는 눈으로 보기에 힘쓰고 선대를 하면 하나님께서 은밀하게 하나님께서 다 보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칭찬이 있고 하나님께서 상을 주실 줄로 압니다. 야고보서 2장 1절부터 13절 말씀으로 우리 가보겠습니다. 야고보서로 가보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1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차별 대우하지 말아라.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아라. 사람을 괄시하지 말아라. 그렇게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대개 그러기가 쉽잖아요. 좀 부해 보이는 사람, 잘 나가 보이는 사람, 그죠? 뭐 세상에서 좀 출세해 보이는 사람, 막 뭔가 있어 보이는 사람한테는 막 잘 대하고 싶고 가까이 하고 싶고, 그럼 뭐 또 대우하고 싶고, 그래서 또 대우받고 싶어 하고 친하고 싶어 하고. 그런데 그런 게 뭐예요? 인본주의로 사는 거죠. 인본주의로 사는 거죠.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사람을 괄시하지 말라. 하나님이 보시는 눈으로 우리가 사람을 대할 줄 알아야 성숙한 신자로 살아가는 겁니다. 마태복음 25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 마태복음 25장 31절로 40절 말씀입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작은 형제를 선대함을 주님께서는 주님께 한 것으로 받아주십니다. 주님은 주님의 권속이 고난받을 때 주님이 하나가 되셔서 주님이 함께 해주셔서 주님이 다 권속이 고난받는 것을 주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권속이 헐벗었을 때 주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권속이 배고플 때 주님이 다 그 사정을 알고 계십니다. 병들어서 질고로 고통받을 때, 병상에 누워있을 때 그 질고의 고통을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십니다. 권속이 주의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혔다면 주님이 그 옥에 갇혀서 고통당하는 그 권속의 아픔을, 그 사정을 우리 주님이 다 알고 계시며 우리 주님이 함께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병상에 있는 자에게 문병을 놔줬다. 그러면 우리 주님이 내가 병상에 있을 때 나를 찾아와 줬다. 우리 주님이 그렇게 받아주시는 거예요. 제가 병상에 제가 수술도 받아보고 제가 집에서 많이 참 사경을 헤맬 때도 있었고 많은 고통을 받았는데 막 병원에 이렇게 장기간 입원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요, 참 문병 와주는 사람들이 진짜 고맙더라고요. 정말 문병 와주는 사람들이 고맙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인생에 실패하고 정말 어려운 처지가 된 사람이 있다고 할 때 일가 친척들이 그 병상에 있는 사람 잘 찾아갈까요? 그 세상에서의 그 세상 인심이 어떻습니까? 예? 실패했을 때, 어려워졌을 때 일가 친척들도 잘 안 찾아가는 거예요. 옥에 갇혔을 때도요, 그 가족들이 안 찾아오는 사람들 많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권속이 고난에 처해 있을 때에 권속에게, 하나님의 성도가 권속에게 선대한 거에 대해서 우리 주님이 은밀한 중에 다 보시고 우리 주님이 나에게 나에게 한 것이다. 우리 주님이 그렇게 받아주시는 거예요. 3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34절 말씀에 보니까 그때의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창세로부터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나라를 예비해 놓으신 거예요. 천국을 예비해 놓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받고 성삼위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권속들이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부음받은 자들은 어떻게 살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성령 충만의 은혜를 받고 살면 아가페 사랑도 할 수가 있고, 예? 정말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이웃들에게 참으로 사랑의 실천을 힘써서 하면서 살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사랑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선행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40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까도 소자를 업신여기지 말아라. 우리가 배웠지 않습니까? 지극히 작은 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선대를 한 것을 우리 주님은 은밀한 중에 보시고 우리 주님이 우리 주님께 하신 것으로 받아주시면서 우리 주님이 상과 복을 우리 성도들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5장으로 가보겠어요. 사도행전 5장.
사도행전 5장 1절부터 11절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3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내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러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거짓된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살면, 거룩하신 하나님 모시고 살면 진실하게 힘써요. 정직하게 힘써요. 거짓된 삶을 살다가 하루에 부부가 하루에 다 죽게 되는 그런 일을 만났습니다. 은밀하게 보시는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하나님, 우리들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우리들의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은밀하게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우리가 성경 말씀의 교훈을 쫓아서, 진리의 말씀을 교훈을 쫓아서 우리가 참으로 주님의 가르침을 쫓아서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면서 주님의 칭찬을 받고 인정을 받는 성도의 삶을 우리가 힘써 살아나가야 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은밀하게 보시는 하나님, 이러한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찬양 드리고 제가 기도드리고 축도하고 주일 오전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